플레잉 코치인데 어, 사실 감독 역까지 같이 겸하고 있는 거죠.
음. 그렇죠. 이게 또 이제 팀을 좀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왜냐하면 뭐 프로리그 엔트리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음.
네.
모두 다 전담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감독 자리는 공석인 거죠. 그래서
네.
네.
지금은.
네. 프릭스 이선종 vs 태사기 바로 갑니다.
네.
이벤트전은요.
지금 저 태사기님은 원래 이제 종족은 적은데 신청을 연승전 신청하셨지만 지금 사정상 딱 한 게임만 하, 빨리 하고 일부러 가고 싶다 해가지고 뭐 마침 상황도 이래서 그냥 그럼 딱 한 판만 그 아프리카 프릭스 팀 감독과 이벤트 매치를 부종으로 합니다.
음. 음. 예. 네.
적은데 프로토스를 골랐어요.
예.
아, 이분 앱솔루트 선수네요.
예.
박현태 선수가.
박현태 선수, 박현태 선수.
음.
딱 이렇게 이제 이름 바꾸고 <clears throat> 한번. 네. 아프리카 프릭스 이선종 감독과
어, 다이아급이면 박살날 건데.
오.
어, 이러면 기고만장해진 감독을 볼 수 있겠는데요.
네, 한번 보죠. 여기서 한번 살짝 깔았죠.
근데 이거는 이선종 감독이 이러면 안 됩니다. 방풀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어떻게 알아요?
식빵 감독이 들어가 있어요.
아, 사운드 끄고 하겠죠.
그거 하겠죠, 설마.
네.
안 보고 하겠죠, 설마.
화면도 가렸겠지 설마.
설마
양심 있다면.
설마 여기서 아니 설마지. 아, 프로팀 감독이 눈맵 하겠습니까?
아니, 그 우리 우리가 방풀 하, 하는지 안 하는지를 눈여겨보면 돼요.
예.
게임 보면 돼요.
그럼 저희가 이제 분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플레이 스타일을 보면 돼요.
최대한 이제 정찰이나 그런 타이밍 보면은
그렇죠.
이게 정찰을 안 갔는데 상대방 예언자 오는 타이밍에 맞춰
예.
막 빌드가
포탑과 사이클론이 나온다.
예.
흔히 말하는 개 맞춤이다.
예.
그냥, 그냥 강타할까?
그러면 티나는 거죠. 아, 근데 강타하면 또
<laughs>
저 이제 아, 예.
못 들어옵니다.
아, 아, 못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요, 이 방풀 감별사거든요. 지금 황영재 해설위원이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어, 한국에 좀 탐정이 합법적이어서 탐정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맞아요.
뒷조사 전문가, 아, 아이피 헌터 그런 느낌 좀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한번 찾으면 찾아내잖아요.
모든 아이피를 다 차단해서.
뭐 열심히 하면 좀 감을 잡긴 하는데
음. 그러니까 이게 정말 잘 되어진 분석까지 뭔가 좀 안 풀렸으면 스토커가 됐을 거예요.
맞아요.
<laughs> 완벽하게 그 선수의 뒤까지. 지금까지는 어때요? 지금 아직까지 움직임은?
뭐 아직은
노말해요?
어?
모를 것 같아요.
근데 박현태 선수가 근본 없는 빌드예요.
네, 이거 이렇게 할 거였으면 탐사정 하나 바로 나갔어야 했는데 안 나간 걸 보면 본진에 지을 생각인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음.
이거 가스 두 개씩 해체하고 있다는 것 자체도 군단의 심장 빌드거든요. 이제 연결체 지으러 갈 것 같은데 느낌이.
네.
음, 그에 비해 테란은 아주 노멀한 빌드.
네, 저 우리 저희 이선종 감독은
이러면서 가스? 어.
어, 잘하는데?
네.
원원원 빌드죠.
오.
궁공 올리고 우공 올리는데 파생할 수 어, 되는 빌드는 이제 보통 원가스면 지뢰드랍 정도로 가겠지만 후가스니까 전차 아니면 사이클론 그리고 해방선 확률이 올라갑니다.
네. 그렇죠. GSL 코드에서는 이제 스케줄이 나오는 대로 아마 기사를 통해서 대자 확정되자마자 좀 나갈 예정이라서 예.
그렇죠. 대진은 아직 공개가 안 됐고 이월 십칠일 날 진행된다는 거.
예. 저도 저희도 아직 모릅니다. 예. 그날 이제 첫 방송이 좀 기다리고 있다는 거.
조지명식은 십육 강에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네.
삼십이 강에서는 조지명식이 없어요.
십육 강 조지명 씨 이번 시즌 있습니다.
네, 십육 강에 있죠.
네. 준비가 되고 있고요.
사도.
어, 근데 이제 이거 하나는 있어요. 테란이 어, 별마 이상 정도 되면 그런 프로토스가 저 빌드를 쓰더라도 어 그냥 가스만 빨리 올렸지 별거 없구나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실력이 안 되면 착각이에요. 어?
음.
날빌인가?
음.
좀 약간 혼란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 자원 계산 안 돼가지고.
음.
근데 지금 원가스만 봐서 별 생각 없겠네요.
네. 그래도 오늘 어, 이선종 감독이 팀 내에서 좀 연습도 좀 많이 하지 않을까요? 최근에 경기에서도 마스터 지금 찍어놓은 거 보면은 꾸준하게
음, 네, 꾸준하긴 하는 것 같아요. 네.
근
게임에
아, 이거 암기드랍 빌드가 차라리 나왔을 것 같은데. 그래야 투가스 빨리 먹은 의미가 있거든요.
어 그러면 지금 앱솔루트 선수가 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는 거예요?
아직은 살짝 좀 불안해요. 테란은 일단 잘하고 있고, 뭐 프로토스도 아직 뭐 망한 망한 건 아니긴 한데 워낙 이제 빌드가 구, 그 공허의유산 빌드의 느낌이 덜 나다, 나다 보니까 좀 불안해 보이는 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뭐 오프닝은 뭐 프로필 사진까지는 뭐 찍는데요. 뭐 아직까지 오프닝 동영상은 어, 계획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왜냐면 선수 일정 다 맞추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네, 너무 많아가지고요.
서른두 명의 선수들의 모든 일정을 맞추기는 진짜 어렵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럼
옛날에 뭐 starleague나 그때는 이제 십육 강이니까 다 그렇게 해서 찍었는데, 예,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아요.
맞아요. 십육 강이면 가능하죠.
다 그래 선수들이 다 프로리그도 있고 일정이 너무 <clears throat> 빡빡하기 때문에요.
네.
어, 장민철이 인정한 미남 박진영이다.
그건 기분이 썩 좋진 않네요.
예. 장민철한테 인정받을 필요가 없죠.
그럼 받을 이유가 없어요.
예.
당연한 거거든요. 네. 아니, 여러분 밥 드셨어요에 기분 좋을 리가 없잖아요. 되게 당연한 말입니다.
예. 오늘 이선종 감독도 그래도 이제 게임에 대한 열정 하나로 또 팀을 만든 거 아닙니까?
원래 프로게이머가 꿈이었어요. 팀 에픽이라는 걸 이제 창단하기 전에 본인이 말했던 건 프로게이머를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그 열정이 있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때는 정말 열심히 했고 그때 실력은 인정해요. 그러니까 그랜드마스터까지는 아니었어도 별마스터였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는 이제 아프리카 감독을 시작하게 되면서 게임을 많이 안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
음.
그래서 저희가 제가 지금 장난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감독이면 해야 될 역할이 상당히 많거든요. 여러 가지 뭐 금전적인 부분부터 모든 부분을 관리를 해야 되고 선수들도 멘탈 케어도 해야 되고.
제가 사실 가장 크게 생각하는 거는 감독은 게임을 그렇게 잘 몰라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수들의 멘탈과 이제 리더십이 좀 있는 게 가장 멋있는 것 같아요.
음. 네, 황은희의 지금 보였나요? 라는 질문 주셨어요.
아까 찍어드렸는데
네, 여기 이렇게
보였죠?
저희는 뭐 바로바로 예, 화면을 통해서 좀 보여드리니까 연승전 그냥 GSL티비의 좀 묘미가 이런 게 바로 피드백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피드백들. 근데 일단 서로 간에 확실히 게임을 많이 안 해본 주종족이 아닌 느낌이 납니다. 이선종 선수도.
음,
프로토스
부록자를 잘하는 것 같은데?
음, 이제 해방선 추가하고 최근에 그 트렌드대로 좀 따라가는.
네. 아, 이제 테란, 그러니까 테란은 그냥 무난해요.
트렌드.
음,
프로토스는 트리플이 좀 늦는다는 단점이 있고
음? 확장 가져가고 사이클론이 문 앞에서 살짝 봤죠?
음,
오.
테란은 의외로 잘해요. 의외, 의외로.
오.
그러니까 좀 이제 연승전을 많이 해본 건 아니니까 조금이라도 긴장하고 좀 안 풀리면 좀 당, 실수도 하고 좀 막 인구수 막히거나 뭐 생산이 안 되거나 건물이 안 올라가거나 뭐 이런 것도 좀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ladder 하듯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이야. 네. 어. 자, 위에 지금 사이클론까지 수리해주는.
오, 수호기 모드를 쓰는데요?
오. 좀 최근에 좀 어느 정도 <clears throat> 연습량이 좀 있나 봐요. 이렇게.
그쵸.
네.
일단 최근에 게임을 많이 해보긴 했다.
음.
아까 살짝 보니까 삼, 사십 게임 했더라고요. 그 초기화된 이후에도.
음.
그러니까 꽤 한 거죠.
음. 꾸준히 좀 하면서 실력을 끌어올리고 있는 아프리카 프릭스의 이선종 감독이고요.
네.
근데 확실히 최적화는 많이 떨어집니다.
예.
공학연구소도 안 돌아가고 있고 오병영이 완성된 지가 꽤 됐는데 하나는 부속 건물이 또 안 달려 있어요.
음.
이럴 때는 뭐 테란이 트리플을 했다거나 또는 견제 위주의 플레이를 해서 조금 늦게 갖춰지는 게 맞는 건데 그런 게 하나도 없었는데도 이렇게 된 거잖아요.
예. 거신 테크 타고 있죠?
분열기도 충분히 나올 만 했는데 거신 간다라는 건 이제 그 송병구 선수가 했던 것처럼 네, 사거리 싸움을 걸겠다는 겁니다.
예. 예, 송병구 선수의 그 스타일.
그리고 확실히 박현태 선수는 게임을 프로토스라는 선수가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손에 그나마 좀 익숙한 부대 이정을 하나만 써도 괜찮은 거신을 선택한 거죠.
네.
어, 근데 이거 막기가 꽤 까다로운 타이밍인데
추적자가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오, 이건 좋네요.
이게 끊는 플레이는 좋지만 문제는 이 병력이 너무 쉽게 진출해버리면 여기 자리 잡는 게 너무 아프거든요.
예, 중간에 끊어내기. 그러니까요.
어? 그리고 거신, 이게 거신이 사거리 싸움을 해줘야 되는데 사거리업을 안 했어요.
어, 거신 하나?
아, 이거 버려야 되겠다 그냥.
이거 버려 포기해야죠.
이거 일꾼 살려야 될 것 같아요.
음.
빨리 버리고.
미리 좀 빨리 빼는 게 좀 중요할 텐데요.
네, 아니면 좀 위로 빼야 돼요. 이제 어쩔 수 없어요.
예, 돌려서. 어, 뒤로 들어가서.
네. 어, 이번에 좀 해방선 노리는 것 같긴 한데 어, 이 싸울 장소가 마땅치 않죠.
예. 거신으로 긁으면서 어, 해방선
게다가
아이고,
끊어주기?
거신 사업도 안 됐어요.
아이고. 이거 수호방패 키면, 수호방패 키면, 어, 수방을 안 키네요.
어, 어?
일단 잘 끊었어요.
야, 지금 해방선 다 잡아냈기.
수방을 왜 안 키죠?
네, 이거 이제 손이 약간
예, 지금 거신 하나 끊어내면서.
네.
주종이 아니니까,
앞전면!
아, 이건?
네,
이건 좀 무난하게 좀 밀 줄 알았거든요?
아!
주종이 아니어서 뭐 약간 좀 놓친 건 있었는데, 근데 밑에서 추적자가 해방선을 일단 잘 끊었어요.
그죠? 예, 그 위치 계산 능력이 좀 뛰어났고 해방선을 좀 잡아내는 게 좀, 아, 이게 좀 까다로울 수도 있는데 좀 쉽게 좀 잡아냈죠.
네,
추가 병력 끊어주면서.
그렇죠. 이거는 끝났죠.
음.
이거 이제 이렇게 되면 이신형 선수 했던 것처럼 해야 돼요.
예.
버텨야 돼요.
극수비.
네, 그냥 이거 천천히.
완벽한 수비 위에서.
푸련당구도 버틸 수 있는 맵이에요.
네.
예.
장기전 강제로 갈 수 있는 맵이니까 버티기로 가야죠.
그러니까 좀 아, 아까 전 한 번에 진출 타이밍에서 해방선을 좀 이용해서 좀 시간을 끌면서 확장 기지를 좀 무난하게 밀어줬어야 되는데 그게 좀 말렸죠.
사실 풍각만큼은 꼭 깨줬어야 되는 건데 그것도 못 깼고요.
예.
네.
근데 확실히 이 선수, 박현태 선수도 연습을 많이 안 하긴 했어요, 프로토스를.
음.
그래서 관문이 너무 없어서 광물이 많이 남고 있습니다.
음. 왜냐면 이게 주종이 좀 아니다 보니까
<laughs> 이제 약간 군심 때는 해본 것 같아요. 그래서 방업 누른 거 보니까 이제 군심 때 했던 기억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최근에 이제 공업이 트렌드잖아요.
네. 왜냐면 해방선을 빨리 끊어야 돼서 공업이에요.
예.
맞아요.
오, 그냥 그냥 들어가요?
그냥 무난하게 밀고 들어가는데
어, 저, 근데 이거 테란이
이건
어, 여기서 한번 던져주면
테란 이거 막으면 트리플 먹으면서 쫓아갈 수 있습니다.
예.
이거 은근히 경기가 장기전으로 바뀔 수 있어요.
그렇죠. 최대한 좀 뭐, 테이블 못 먹게 내려와서 좀 시간을 끌어주는 게 아니라 한번 들어갔다가 병력 손실이 좀 있었고요.
네. 특히 또 방업을 찍는 바람에 테란이 이제 좀 버틸만 합니다.
어?
특히 해방선도 오래 또 버틸 수 있어요.
네. 자, 공명 파열포 업그레이드 진행 중이에요.
지금은 아 뭐 공명팔포도 나쁘지 않겠네요. 이제 보통은 이럴 때 이제 돌진 준비한 다음에 조합을 그쪽으로 맞추는 경우가 있는데
네. 네.
돌진도 해놨거든요.
어 근데 이제 지금은 사도를 섞겠다는 것 같아요.
네.
사도 넣고 지금 방업 먼저 완료가 되고 추가 거신 짜내고
근데 거신 사업을 안 한 게 좀,
예. 로공 지금 올리고 있어요. 보통은 지금 이게 갈래길이 있잖아요. 지금 뭐냐, 네, 폭풍함을 선택을 하냐 아니면 거신 선택하냐, 예, 군심 운영이냐 이 두 가지 갈림길 중에서 그래도 어, 예전에 조금 해봤던 군심 운영을 <clears throat> 들고 나왔죠.
네. 폭풍함이냐 거신이냐 또는 분열기냐. 그거에 확실히 연습은 군단의 심장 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것 같습니다. 조합을 하는 거나 이제 전진된 수정탑 위치 자체가 원래 사실 조금 더 숨겨짓고 관문 하나 짓는 선수들도 있거든요.
음. 사업 이제 눌렀죠.
네. 네. 그 공허유산에선 분광기를 항상 대동해줘야 되는데 어?
어 그냥 가나요?
이걸 들어갑니다.
어?
왜 들어가지?
어 이거 이건 사업을 눌렀다라는 건 아 내가 놓친 게 있었구나 하는 거 안 건데, 게다가 폭풍과 지금 공육팔포 업까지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거는 예.
지금은 네, 기다려야 돼요.
기다리면 되는 거죠. 이럴 때 업그레이드 할 때는 황영재 해설위원이 말씀해 주신 건 기다려야 된다. 저도 이제 해설하면서 좀 배웠거든요.
그거 하고 가야 돼요.
근데 이선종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의료선도 너무 없고 조합 자체가 속칭
음.
이제
땡해병이거든요.
네.
공허연구소 올려야죠. 공허연구소.
그 땡해병은 거신 사업되면 눈 녹듯이 녹일 수가 있어요. 그냥 추적자 거신 이백 채우면 됩니다.
음. 위에 사업되고 거신 추가가 되고 거기다 폭풍까지 있으면은 그 몰려있는 병력들은 초토화가 좀 되는 건데
음, 네. 이거 해병을 위주로 찍을 땐 플레이 스타일이 견제식으로 가는 게 좀 더 좋아요. 어, 바로 가네요.
거기다 좀 의료 어?
그렇나?
어?
그렇나? 왜 해병 위주일 때 드랍 위주로 가면 좋냐라고 말씀드리냐면 가스를 남길 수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래 그렇게 되면 우주공항을 하나 더 빨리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의료선을 소비하면서 운영이 돼요.
음.
좀 약간 잡혀도 돼요. 그래서 해병을 드랍으로 그 바꿔주고 남는 가스를 해방선과 의료선으로 바꿔주면 그럼 이제 테란이 이제 조합도 갖춰지고 프로토스도 좀 이제 쉽게 타이밍을 못 잡게 할 수 있는 건데, 의료선 견제 좀 늦게 이루어져서 좀 약점이 생겼죠.
음. 네. 그 해방소 사업 타이밍은 언제 잡으면 좋아요?
보통은 이제 가장 여유 있게는 팔 가스부터예요. 그러니까 확장이 제대로 이제 많이 있을 때부터 천천히 하는데, 근데 이제 컨셉에 따라 달라집니다.
팔가스부터? 어.
그러니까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던 게 테란이 버티기로 바꿔야 된다 했잖아요.
예. 그럼 좀 빨리 당겨서 아, 예.
아, 이거 무조건 버티겠다 하면 바로 사업 가야 됩니다.
예. 이거는 버티다 못 이거 옆에서
그래서 이우공에 이 우주공항에 그 다음에 그 기술실 하나, 반응로 하나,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해방선 세 개씩 찍어도 되고, 아니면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반응로 바로 바, 다시 바꿔줘서 넷 찍을 수 있게 해도 괜찮고요.
예. 음. 그러니까 음. 그래서 그러니까 그 부분이 좀 궁금했는데 거의 팔가스 이때 가져가는 게 기본적인 정석이고 프리온 당국선 버티겠다면 예, 무조건 정석 팔가스.
네, 그냥 그때는 그냥 그때는 무조건 정석. 팔가스 먹었으면 해야 돼요. 그냥 그건 내가 컨셉을 공격으로 할, 하든 수비로 하든 무조건이고, 그러니까 비슷한 공식이 뭐가 있냐면 프로토스.
이런 거 다 적어놔야 돼요, 여러분. 팔가스에 가져간다. 최적화. 예.
프로토스가 팔가스 먹으면 무조건 암호성소.
음, 암서 어, 그거는 약간 기본적으로 수비에 견제 올 때도 좋고.
네, 무조건, 무조건. 네. 근데 이제 역시 또 컨셉에 따라 다르죠.
음.
프로토스도 아, 이거 정상적으로 안 되겠다, 난전이다, 난전으로 가야지 하면 뭐 육가스여도 암기 하는 거죠.
음. 음. 암기 정도. 어때요? 그 부분에 있어서. 아닙니까? 어?
네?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말씀해 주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마추어분들이 하기 정말 좋은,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약간 좀 뭔가 좀 예. <laughs> 마지못해 대답한 느낌인데요?
그 아마추어분들이 따라하기 정말 좋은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특히나 아마추어분들 팔가스 가져가기 시작하면서 돈도 많이 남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죠.
음.
그 전에 그 삼성 <clears throat> 프로토스들이랑 스타크래프트 원 시절 때 이야기를 나눴던 게 있었는데, 삼성팀의 당시의 프로토스 선수들이 정말 독특한 마인드가 있었어요.
네.
뭐가 있었냐면 돈이 남았을 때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토론을 좀 해봤었는데, 그때 그들이 제시했던 건 이거였어요. 그냥 돈 남으면 평소에 관심 없었던 거 다 눌러버리라고. 왜냐?
음.
어차피 남는 돈 지금 눌러버 쓰나 안 쓰나 티가 안 나거든요.
그렇죠.
근데 해놓으면 오 분 뒤에 언젠간 그게 꼭 요긴하게 사용이 되더라.
음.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뭐 프로토스가 뭐 저그 상대로 방업이 유행이었지만 삼성 애들은 공방업을 찍었어요. 약간 그런 식의 이제 그, 어, 개념이 있는데,
음. 그렇죠. 현실이 중요하니까 지금 돈 있을 때 지금 써라.
그렇죠. 그래서 돈 남, 남는 타이밍.
예.
그러니까 그래서 팔가스 땐 웬만한 거 다 올리라는 거예요.
아, 아끼다 뭐 된다. 약간 그런 느낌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돈 있을 때 써라.
있을 때 써야 후반에 좀 더 힘을 받고 멀티를 가져갔을 때 리스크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예.
어, 네, 해방선 뭉쳐있다가
그거 좀
아이고.
오, 좀 다쳤어요.
절반 정도 좀 내구도 떨어졌죠?
이거 근데 지금 폭풍함 찍으려고 일부러 인구수 비워두고 추적자 비율 줄였거든요.
음.
어, 네.
이때 이선종 선수가 진출을 좀 더 타이트하게 계속 밀고 들어간다면
자리는 잘 잡았는데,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테란에게 조금 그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 거 하나 있습니다. 보통 해방선 쓸 거면 지뢰 써야 돼요.
음.
네, 지뢰가 없어가지고 저지력이 약간 불안불안하죠.
아이고.
어, 그래도 좀 폭풍함이 아, 저기 해방선이 좀 숫자가 유지가 되면서
네, 해방선. 어?
이게 지금 테란이 조합이 그냥 해병만 찍잖아요.
해방선?
예.
거신만 살려주고 폭풍함 기다리면 됩니다.
네.
그러면 사실 게임 이겼거든요.
예.
여기서 무리할 필요, 불곰이면 거신을 상대로 좀 더 진출하면서 계속해서 앞으로 자극제 먹고 들어오는 게 있는데 지금은 테란이 앞으로 대시할 수가 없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테란이 그럼 어떻게 해야 저런 것들을 대비해야 되냐면, 스캔을 가, 한 번씩 써주거나 아니면 의료선 견제를 가서든지 프로토스가 이 폭풍함을 찍는지 안, 안 찍는지를 확인을 해줘야 돼요.
예.
찍는 거 보면 바로 그냥 바이킹 해병 가면 됩니다.
어.
자, 아래쪽에는 폭풍 타이밍 활용을 해주면서 최대한 시간을 끌어주고 이제 그러면서 폭풍함을 모으고 있잖아요.
어, 네. 음.
폭풍함이 모이면 해방선은 무용지물이 되고 해병만 찍은 테란에게 거신이라는 스플래시는
네.
어, 그냥 가는.
어, 그냥 와요?
정말 말이 안 되죠. 어? 이건 thank you인데?
어.
이건 오면
오?
왜, 왜 오지? 이건 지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오? 어?
아, 아우 이거는
네, 그쵸 그쵸. 지지.
아.
네.